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지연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생제를 꼭 써야 할 때가 있어요. 그렇지만 반복해서 자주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유익한 유산균도 같이 죽게 돼서 얘네들이 분비하는 젖산도 같이 줄어들게 돼서 질내 pH가 올라가요. 질 내부가 알칼리로 변하게 되면 우리 몸에 유해한 가드넬라 같은 나쁜 세균들이 번식하게 되고 질염이 잘 생기게 됩니다. 무엇보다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. 스트레스 받으면 면역이 떨어지잖아요. 식이관리, 식습관 개선, 규칙적인 생활하기, 운동하기 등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좋은 균들이 많아져서 나쁜 균들을 견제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, 바로 질유산균 복용하기입니다. 그런데 질미생물은 개인마다 차이가 많아서 질미생물 검사를 한 후에 복용한다면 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미생물의 생태계를 말합니다. 질 마이크로바이옴은 질 미생물의 생태계를 말하겠죠. 여기에는 유해균, 유익균 모두 포함되어 미생물은 우리 몸과 상호작용하는 제2의 게놈이라고 할 만큼 우리 몸의 건강과 질병과 면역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질 미생물 중에서도 질유산균이 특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질유산균은 젖산과 항균물질을 만들어내서 질 내부를 약산성으로 만들어주고 유해균들이 살기 어렵게 만들어줘요. 그래서 질유산균들이 줄어들거나 미생물 생태계 균형이 깨지게 되면 질염이 자주 생기게 돼요. 또한 임산부의 질미생물 조성 변화로 조산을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산모의 질미생물은 태아의 면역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태아가 출산할 때 산도를 통과할 때 미생물에 노출되게 되고 이 미생물들이 태아의 면역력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임신을 준비하시고 계시다면 태아의 면역력을 위해 질미생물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질미생물 검사로 질 건강을 미리 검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지금은 증상이 없더라도 내 질 속에 어떤 균이 얼마만큼 분포되어 있는지, 유산균이 많은 건강한 상태인지, 유해균이 많아서 나쁜 상태인지 미리 알 수 있어 더 좋은 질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질염이 재발하지 않도록 미리 관리하시고 싶으신 분들, 내게 맞는 유산균을 찾고 계신 분들, 임신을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려요. 질미생물 검사 후 내게 맞는 유산균을 추천받아 복용한다면 더 효과적으로 더 빨리 질 건강이 건강하게 면역력이 올릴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서도 간편하게 검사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.